몇 가지인데? 여기서 음, 여기가 A팀 있고 B팀 있는 거하고 B팀 있고 A팀 있는 게 같아 달라?
네. 같아요.
응, 그래, 같다. 고려했나? 안 했지. 그럼 여기 에이비 있고 여기에 에이비 있는 거는 같을까 달라?
같, 아, 달라요.
같이 이걸 통째로 바꿔가지고
아니, 저것만 해요. 그냥 통째로 달라요.
어.
목공 같아요.
아, 그러니까 지금 해야 할 일은 여덟 명을 몇 조로 나눠?
네.
네 조로 나누어서 뭐라? 배치를 하면 되는 거죠.
네.
푸는 방법이 이게 크게 보면은 두 가지가 있는데 뒤에 분할 분배로 푸는 거야. 여덟 명을 네 조로 나누는 방법은 팔 씨 이, 육 씨 이, 사 씨 이, 이 씨 이 곱하기 얼마? 사 팩토리얼 분의 일. 조로 나눌 때 조의 인원수가 같으면 그 개수만큼 나누라고 해요. 곱하기 이제 몇 조 있어? 몇 조?
두,
두 조가 있죠. 아, 두 조가 아니지. 네 조나 있잖아. 네 조. 한 조, 두 조, 세 조, 네 조. 네 조 중에 몇 조를?
두,
두 조를 선택을 해서 뭐라? 요렇게 나왔어. 두 조를 선택해서 A조, B조를 넣었다고.
음,
여기 넣는 방법 몇 가지? 하나. 여기에 A조 놓고 B조 놓나? 바꿔놓나? 어차피 여기서 갖다 바꾸면 똑같으니까. 또 A조, B조를 여기 넣나 여기 넣나 같은 게 왜냐면 여기서 또 바꿔도 똑같으니까. 그냥 네 명, 네 조 중에 두 조를 뽑아놓기만 하면 된다고. 이게 답이라고.
어,
이해가? 지금 조를 여기를 일 조, 이 조 이렇게 한 적이 없고 그냥 대진표만 작성했기 때문에 얘들끼리 바꾼나 바꾼나 이 통째로 바꾼나 이 전체가 이렇게 얘하고 바꾼나 동일하니까 이렇게 푸는 게 안 하고, 또 하나의 풀이는 이제 총 몇 명을 여덟 명을 일렬로 배열해 나누기. 얘 둘을 바꿀 수 있으니까 이 패. 얘 둘 둘을 바꿀 수 있으니까 이 패. 얘도 이 패. 얘도 이 패. 또 이 팩을 하면 이 덩어리 둘을 이렇게 갖다 바꿀 수 있어서 이 팩. 이 조와 이 조를 또 바꿀 수 있어서 또 이 팩. 곱하기 이 전체 얘와 얘를 바꿀 수 있어서 또 이 팩.
자, 다시 한번 맞나? 여기 이 팩, 이 팩, 이 팩, 이 팩, 사 팩, 하나, 둘, 셋, 네 개. 이 전체 덩어리 바꾼다고 이 팩. 여기도 이 팩, 네 개. 그 다음에 얘를 바꾼다고 이 팩, 요거. 근데 실제로 보면 이게 다른 것처럼 보이지만 위에를 한번 전개해봐. 이게 위에가 이 팩분의 팔, 칠, 육, 이 팩분의 육, 오, 이 팩분의 사, 삼, 이 팩분의 이, 일. 여기까지 됐잖아. 곱하기 사 팩분의 일 곱하기 이게 이분의 사 곱하기 삼이잖아. 근데 여기를 뭐라? 사, 삼을 나누면 여기 뭐 돼? 어, 둘이 합치면 이 팩분의 일 되잖아, 지금. 이 팩이 한 놈, 둘, 셋, 넷, 다, 여섯 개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섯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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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곱 개인데? 잠깐만. 맞나? 잠깐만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섯 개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섯. 와이, 잠깐만요. 아이, 똑같은데. 위에가 확실한 거지. 잠깐만. 사 팩분의 일에 사. 맞지? 팔 팩 맞잖아. 팔. 아, 잠깐만. 맞나? 요거 바꾼다. 하나, 둘, 셋, 네 개. 얘 바꾼다. 두 개. 두 개. 아야, 이거 맞는데, 밑에가 더 정확한 것 같은데. 두 조를 선택해서, 두 조 선택하여서, 그러면 나머지 두 조는 따라가니까. 어이, 잠깐. 아니, 똑같은데 왜? 잠깐만, 밑에 팔 팩 맞지? 둘, 여덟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, 둘, 넷. 근데 밑에가 맞는 것 같은데. 잠깐만, 여기가. 네 개, 이분의 사, 삼, 사 팩분의 사, 삼, 이 팩, 이 팩. 오, 미치겠네. 나눈 후에 두 조를 선택해.
맞는데, 둘 다.
네.
근데 왜? 아, 어, 미치겠네. 다 빨아, 다. 아, 미치겠다. 나 둘 다가 답인데 왜 답이 틀리니까 어떻게 했노? 그것도 다르게 했지, 그거는 풀이.
네.
그건 왜 푸는데?
어, 여덟 개 팀에서 네 개 팀을 택해서 하나의 묶음으로 만들고 네 개 팀에서 다른 하나의 묶음으로 만든대요.
팔 씨 사, 사 씨 사잖아.
네.
곱하기 이백분의 일 했나?
네. 그 다음에 그 두 묶음을 각각 또 두 개의 팀으로 해갖고 사 시, 이 시, 이백분의 일.
또 뒤에도 사 씨, 이 씨, 이백분의 일.
네. 그래서 다 곱하면 돼요.
그러니까 그게 이거와 같은데,
어?
요까지는 맞는데, 얘가 뭔가, 이게 답일 건데. 다 봐. 일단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. 얘가, 얘가, 이게 몇 개냐? 이가 세 개,
다섯, 여섯, 여덟 개 있어요.
다섯, 여덟 개 있으니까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 개 있다고?
네.
그러면 위에가 이가 한 개 남았네.
아, 일곱 개가? 둘, 셋, 넷, 다섯, 일곱 개 있어요.
둘, 넷, 여섯, 일곱 개니까.
저희도 일곱 개 아니에요?
세 개, 세 개, 일곱 개잖아. 그러니까 여기가 칠, 삼, 오, 삼인가?
네.
이십일, 십오. 삼백십오 맞나?
네.
그러니까 이거 맞아요. 근데 위에가 뭐 해틀렸냐고, 지금. 자, 거기 한 방식과 똑같은 방식인데 조금 다른 거는 네 명씩 나눈 후에 두 조 나눈 거를 미리 두 조씩 다 나눈 거예요, 그냥.
네.
그럼 팔 씨 이. 여기까지는 조로 나눴어, 이제 조로. 네 조로 나눴다고.
네 조 중에 두 조를 뽑아서 여기에 붙였어. 아, 이거 이팩분의 일을 해야 되네. 네 조 중에 두 조를 뽑아 여기 놓고 나머지 여기 놓는 거고, 앞에 두 조가 안 뽑히고 뒤에 두 조를 먼저 하고 하나 똑같은 거네. 자, 다시 네 조 중에 두 조 뽑아서 여기에 에이비를 뽑았거든? 씨디 한 거고, 씨디를 먼저 하고 에이비 한 게 같아 달라.
같아요.
그러니까 지금 이 사 씨 이가 아니고 사 씨 나누기 이팩분의 일 곱하기. 무슨 말인지, 네 명 중에 두 조를 뽑았다고 이게 철수 영이 조를 뽑아가 여기 넣는 거하고 철수 영이 조가 아닌 다른 조를 여기에 뽑아 넣는 거나 어차피 얘들 둘이 바꾸면 동일하니까 그럼 결국은 이팩분의 일을 계산 안 해가지고 틀린 거죠. 아, 그러니까 요 문제가 요렇게 푸는 게 맞고, 지금 그 답제 풀이는 네 조를 네 명씩 두 조를 나눈 후에 넣는 거나 우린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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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 해가지고 넣나 별 차이 없는데 요놈 때문에 문제였다. 그래서 나는 사실은 분할 분배로 푸느냐 요래 푸느냐 나는 요걸 더 좋아한다고. 왜냐면 나눠도 똑같은 게 몇 개 있는지 찾기만 하면 되네. 오케이?